이국재의 정보톡톡. 여러분의 실생활에 도움될 만한 정보라면 놓치지 않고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정보톡톡. 오늘은 부부간의 갈등을 해결하고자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를 살펴보겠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누구나 성격 차이로 싸우고 사소한 싸움으로 갈등이 축적되곤 하죠. 그런데 그런 갈등을 그대로 방치하면 서로의 액션에 면역성이 생겨서 더 힘들어지게 마련이고요. 언젠가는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서로의 노력이 필요한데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사례를 들어가며 말씀드리죠. 부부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고 대화를 자주 해야 합니다. 아는, 밥도, 자자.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들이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 하는 단 세 마디 말이라고 하죠. 경상도 남자들의 기질 과장한 조크인데요. 그러나 정곡을 찌른 점이 있기도 합니다. 만일 일상생활에서 부부간에 이렇게 아는 밥도 자자 이런 식이 반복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부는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중심 기둥입니다. 청소년 문제 등 모든 문제의 근원은 가정의 중심인 부부 문제에서 비롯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무엇보다 부부간 갈등이 해소돼야 할 이유입니다. 부부간 의사소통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흔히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느냐보다 어떻게 얘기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행복한 부부란 갈등이 없는 부부가 아니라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이를 실천하는 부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부부간 사랑의 대화법은 어떠해야 하는 걸까요? 문제 해결 기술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말하기 기술을 살펴볼까요? 당신 요즘 왜 그렇게 돈을 많이 써요? 이렇게 쏘아붙이기보다 나는 우리 가게의 지출이 많은 것이 걱정돼요. 즉, 지출이라는 행동에 대해서 걱정스럽다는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 좋고요. 통장 잔고가 거의 바닥났어요 라는 식으로 감각 정보를 전달하거나 당신이 쓰임새를 좀 더 줄였으면 좋겠어요 라고 소망을 전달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속마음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또한 배우자의 속마음을 이해하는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나이나 계층을 불문하고 이 같은 갈등 해소 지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마음을 터놓고 가능하면 대화를 자주 하라고 충고합니다. 또 부부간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부터 돌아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이것이 갈등을 해소하는 기본이라는 거죠.
부부관계가 잘못되면 무조건 상대방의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신경증적인 태도입니다. 남을 배려하지 않는 자기중심적인 생각이 부부관계 파탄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걸 직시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부부간의 의사소통을 가로막는 10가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회피형인데요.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면 방을 나가거나 잠을 자거나 바쁜 척하면서 피하고 보는 유형입니다. 둘째, 마음을 읽는 형이라고 해서 상대 마음을 다 알고 있다는 듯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셋째, 사소한 일로 괴롭히는 형인데요. 일부러 양말을 아무데나 벗어놓는 식으로 자기 불만을 솔직히 표현하는 대신 배우자 신경을 건드리는 사람입니다. 넷째, 애정만을 고집하는 형으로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면 이런 게 뭐가 문제야 라는 식으로 사랑이 만사를 해결해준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다섯째, 죄의식을 일으키는 형인데요. 제 걱정은 하지 마세요 라면서 긴 한숨을 쉬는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솔직히 말하는 대신 상대에게 죄의식을 던져주는 사람입니다. 여섯째, 덫을 놓는 형입니다. 괜찮다면서 솔직하게 얘기해보라고 한 뒤에 배우자가 솔직하게 얘기하면 화를 내며 그 내용을 부인하는 사람이죠. 일곱째, 보따리를 메고 다니는 형입니다. 화가 났을 당시에는 표현을 전혀 안 하고 차곡차곡 보따리에 쌓아두었다가 한꺼번에 마구 퍼붓는 사람이죠. 여덟째, 농담형도 있습니다. 심각한 이 얘기를 피하고 농담으로 되받는 사람입니다. 아홉째, 비위만 맞추는 형인데요. 상대의 비난과 배척을 견디지 못해서 무조건 배우자를 기쁘게 해주려고 드는 사람입니다. 열 번째, 옛 규칙 고집형입니다. 옛날엔 새벽밥을 꼭 해줬잖소 라는 식으로 시간과 상황이 바뀌어도 상대가 과거에 했던 역할을 고집하는 사람이죠. 네, 말씀드린 10가지 유형, 혹시 여러분도 해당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유형에 작든 크든 속해 있을 겁니다. 이 10가지 유형이 부부간 의사소통을 가로막는다면 답도 나오겠죠. 그런 유형에 속했던 태도를 바꿔야 하는 겁니다. 네, 그럼 이번엔 부부 갈등을 지혜롭게 해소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째, 공소시효를 지키세요. 서운한 일은 그날그날 감정을 푸셔야 합니다. 서운했던 마음을 짧게 얘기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둘째, 갈등을 일으키는 문제를 외재화시키세요. 외재화라는 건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과 문제를 분리시키는 겁니다. 가령 시댁 문제로 다툼이 생겼다면 시댁 문제와 남편을 분리시키는 거죠. 그러면 남편을 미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너나 잘하세요를 내가 잘하면 돼로 바꾸세요. 나부터 바뀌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다 아시겠죠? 상대를 바꾸는 것보다 내가 변하는 게 훨씬 쉽고요. 내가 노력하면 도미노처럼 상대도 변하게 마련입니다. 넷째, 지금 이곳의 갈등 상황만 다루세요. 지난 얘기는 꺼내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째, 부부싸움에도 타임아웃을 정하세요. 각자가 제시한 시간 중에 긴 시간을 타임아웃 시간으로 정하고 그 시간 동안 다투더라도 타임아웃이 되면 감정을 추스리고 정리된 감정으로 대화를 마무리해보세요. 여섯째, 배우자가 잘못을 인식했다면 고칠 점을 행동으로 옮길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변화가 보이면 넘치도록 칭찬해 줘야 합니다. 일곱째, 부부싸움은 둘만의 것으로 남겨두세요. 동네방네 알리지 말라는 겁니다. 친정이든 시댁이든 본가든 처가든 또는 주변 친구든 소문내서 좋을 게 없습니다. 여덟째, 갈등 상황에서도 유머 양념을 준비하세요. 물론 눈치 없이 진지한 상황에 농담을 했다가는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서로를 이해하는 단계가 되면 유머가 분위기 전환에 크게 도움이 되니까요. 네, 오늘 드린 말씀들 도움이 되셨나요? 한 가지만 더 강조하고 말씀 마치죠. 부부싸움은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져주는 게 좋은 방법도 아니고요. 같이 이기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겁니다. 더 설명 안 해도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정보톡톡 오늘은 부부 갈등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